요즘 이제 bottom meta가 중요한 meta예요. 이거 칠 번 누르시면요, 여기 이거 아이콘 클릭해도 연결돼요. 요즘 bottom meta까지는 아니지만 이 대 이가 중요한 meta에서 칼리스타가 왜 좋냐면 텔포도 못하고 진 카운터로도 쓰기 좋아요. 요즘 진 일 tier로 많이 나오는데 진, 제리, 징크스 상대로 되게 좋고요. 라인도 약한 애들 상대 다 좋아요.
소환사에 오신 것을 환영.
상대방이 util 서포트 때 많이 쓰시면 좋아요. util 서포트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즘 도란검 사고 좀 세게 하는 느낌이 크고요.
미니언 생성.
그 다음에 상대방이 탱커 서포트 나오면 쓰지 마. 탱커 서포트 상대로 힘들어서 안 쓰시는 게 좋고요. 탱커 뭐 마오카이, 레오나, 알리사 이런 거 나오면 쓰지 마세요. 진짜 안 좋아요. 뭐 그램류까지 괜찮은데 노틸도 힘들어. 하여튼 그래서 구마유시 선수가 최근에 선톱날단검 칼리스타 하는데 너무 세요. 그래서 제가 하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선톱날단검 가고 일 코어 철공, 이 코어 징수, 삼 코어 무대 가서 좀 이제 치명타 느낌으로 세게 가는 템트리 알려드릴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칼리 강의까지. 근데 원딜은 누구 상대로 써도 다 좋아. 뭐 코그모, 트타 상대로는 좀 힘든데 나머진 괜찮아 진짜로. 칼리가 라인이 좀 약한 편이 아니라서 정화는 상대방 탈진될 것 같아서 들었어요. 칼리는 라인 푸시해주는 게 중요해서 푸시하면서 할게요.
최상의 행복.
퍼스트
아씨 이거 적당히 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minion이랑 같이 찢어주시고. 이거는요, 리신이 바로 달릴 확률이 존나 높아요. 빨리 밀고 가야 돼. 밀고 올 확률 존나 큼. <clears throat> 이거는 좀 더 볼게요. 랜턴 찍었나? 랜턴 찍었네. 이거는 저희가 좀 사리더라도 좀 더 손해 보더라도 이렇게 할게요. 리신이 아래 동선이라 어쩔 수 없다. 소라카 상대로 치감을 먼저 가면 좋긴 한데 그러면 템트리가 꼬이니까 원래 서폿이 많이 가는데 쓰레쉬도 갈 수 없어서 그냥 딜러 찍어 누를게요. 어쩔 수 없다. 지금 저희가 라인 손해 많이 봤잖아요, 리신 때문에. 그래도 안 죽는 게 더 좋아서 이런 경우는 그냥 집 가주시는 게 맞아요. 좀 아쉽긴 하잖아요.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아쉽잖아. 근데 안 죽어주면 돼요. 어차피 리신이 동선 손해 보는 거라서. 칼리는 이제 이 스킬 초기항에 중에 minion을 먹으면 mana가 되돌아오는데 mana는 처음에는 좀 조금 되돌아와요. 한 반 정도? 이 정도 돌아오는데. 오, 진이 저거 막아주네. 키아나 dive.
적을 처치했습니다.
Dive. 라인 빨리 밀어. 오, 애들이 다이아라 그런지 할 줄 알아 바로.
나이스.
적을 처치.
이게 맞지. bottom이 이기는 칼리는 이렇게 빨리빨리 굴려야 된다고. 이게 맞지. 좋았다 얘들아. 이러면 살인 의미가 있어지네. 근데 여러분 진짜 복합적인 건데 티어 낮으면 이렇게 안 된다? 어 땅훈이 그럼 티어 낮은 데는 칼리하면 안 되나요? 이게 왜 티어 높은 데는 이게 가능하냐면 내가 살인만큼 다이애나가 정글 차이가 많이 났고 와줬고 그 다음에 키아나가 bottom 이기는 거 보고 로밍 왔고 다이브가 되지. 이거는 무조건. 이런 복합적인 의미가 있긴 한데 티어 낮은 데는 이걸 잘 안 해주지. 근데 티어 낮은 데는 왜 해도 되냐? 그만큼 칼리 상대를 못해요. 그냥 간편하게 보세요. 그만큼 칼리를 상대를 못해. 그냥 대처를 못한다는 거지. 칼리를 잘해버리면. 칼리가 좀 어렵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릭터가 이제 움직이면서 막 쏴야 되니까. 그죠?
적을 처,
근데 그만큼 상대를 못하는 것도 있으니까 연습을 해보세요. 좋아요. 혼자 캐리할 수 있을 정도로 캐리하기가 좋아요. 칼리스타가. 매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캐릭터가 점프하면서 상대방 찢어버리는 게 있기 때문에 스킬 선마는 큐, E, 큐, E 같이 찍으시면 돼요. 번갈아 가면서. W는 안 찍어도 돼요. 칼리는 아이고 방금처럼 Q가 관통이 돼요. 상대방이 한 번에 원콤이 나면 그 Q가 관통되면서 뒤에 것까지 꽂히기 때문에 뒤에 리신 있던 것 같은데? 몰라. 정화 푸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화는 살짝 풀어주세요. 어? 아 이거지. 턴날당금이란 말이야 이게. 알겠어? 짜식아. 방금처럼 이제 미니언을 개피 만들어 놓고 이 스킬을 찢으면서 Q를 쓰면 느려지고 칼날비로 방금 탁 탁 탁 쳐서 킬가 보시면 완벽하다. 이게 칼리스타입니다. 칼리스타는 신발을 제가 광전사 가면 상대방 찢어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판금장화 가는 게 좋은 게 진 상대로 판금장화 진짜 좋고 상대방 에이디도 세니까 판금장화를 올릴 때는 바로 가면 별로 안 좋아서 나중에 올릴게요. 한 일 코어 뽑고 아니면 중간쯤에 이렇게 정점에서 뽑고. 리신 없네? 날라가. E Q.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천천히 당길 걸. 아, 침묵 빠지고 당길 걸. 내가 좀 감정적이었다. 소라카가 나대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방금 보셨죠? 큐이 데미지. 이런 느낌으로 미니언이랑 같이 찢어주면. 이게, 이게 단점이 아까도 하면서 느꼈는데 공속 개느림. bottom 이기면 용 챙기면 좋은데 지금 다이애나가 근데 망했네. 다이애나가 말을 안 듣네. 바이게만 먹고 빠져야겠다. 아니 지금 신발이 중간에 성능이 나을 것 같은데 좀 세게 하려면 이게 나중에 판금장화를 바꾸더라도 내가 좀 더 광전사 신고 세게 하고 싶은데 지금 내가 잘 커가지고 뭔가 판금 가기에는 좀 아쉽거든. 이거 한 칸 먹고 빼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으이씨. 잡아줘요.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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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아, 이게 안 죽어? 소라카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 아니 왜 나랑 안 해? 답답해 그냥. 아우 왜 정글이랑이 톱 원딜이랑도 해주세요. 원딜 쓰레기 라인인데. 아니 도대체 내가 잘 컸는데 왜 원딜 버리냐고. 어? 이거 top 자를 만하다. 아, 계속 미드 밀고 자를게요. 오 대오 하는 거보다 밀고 자르고 반복합시다. 칼리스타가 오 대오도 괜찮긴 한데 조합 보고 해야 돼가지고 조이가 계속 반대일 때 할게요. 어? 나쁘지 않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쁜 거 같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소라카라 키아나가 원콩 있네. 치감이 없어서 좀 애매하네. 치감을 가야 돼. 제가 삼 코어 때 치감 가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솔개 땄네? 용 줘야 돼. 미드 밀자. 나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궁으로 조이 잘라보자. 그게 맞다. 아니, 존야 있어서 천천히 더 밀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방금 같은 거 조냐까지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제가 치감 갈게요. 이건 원래 삼코어의 무대 가면서 좀 세게 해야 되는데 이 판은 갈게요. 계속 운영하면서 이겨봅시다. 미드라인 밀고 한번 정비하고 처형 사올게요. 여기 시야 잡아놓고 계속 조이가 poking 못하게. 오 대오 꽝은 힘들어 보여요. 칼리가 진짜로 좀 힘이 조금씩 빠질 수밖에 없는 캐릭터라서. 아, 쓰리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좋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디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맞죠? 바로 놔야 되는데. 무조건 먹었어야 되는데. 에이. 좋았다. 계속 키, 조이 자르면서 하자. 조이가 있으면 난 딜을 할 수가 없어. 이거 이를 한번 잘라볼게요. 기다려봐.
고통을 안겨줘.
칼리는 진짜 한타가 답이 없으면 이렇게 소규모 싸움 계속 유도해 주시면 좋거든요. 궁을 쓰면 상대방 airborne 시간이 일 점 오 초나 돼요. 십일 렙이면. 그래서 진짜 길어요. 이거를 계속 생각하시면서. 용이 삼십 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조이 잘랐네? 개nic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리븐 궁턴 빠져서. 아, 스나 저걸 못 쓰네, 쪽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조이한테는 좀 천천히 날아가야 되는데 너무 빨리 날아갔다. 이렇게 바론이 먹혔을 때는 바론을 좀 늦추는 느낌으로 한 명 자르면 되게 좋아요. 최대한 한 군데로 힘 쏟아서 bottom에 이렐리아 자를게요. 그래야지 좀 늦춰지니까 오 대 오 하면 절대 안 됨. 이거 상대방도 달려있네. 빨리 잘라야 돼. 아, 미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갈게. 더 할 수 없다. 시간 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마야, 잘 맞추시네. 고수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top도 밀고 이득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돼 무조건. 조이 형이 잘 돌아가네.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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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롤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렐고. 내가 맞지 않았지만 맞겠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마무리.
나이스. 방금처럼 조이 먼저 자르고 들어가면 진짜 좋은데 조이가 너무 귀찮아서. 어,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끌었으면 너무 좋았는데. 자르자. 조이만 자르면 돼.
적을 처치.
나이스. 너무 좋아 얘들아.
학살 중입니다.
여기 있네. 어? 이거 더 쫓아갈 수 있어. 리신공? 느려지게 만들게요. 리신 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으로 이거 땡기고 이렐리아 먼저 죽입시다. 이거 땡기면 되거든요, 천천히. 일로 와봐. 여기 쏘라카.
고통을 안겨주어라.
나, 나 죽어도 돼. 이렇게 좀 자신감 있게. 칼리는 좀 자신감 있게. 왜냐면 이렇게 인원수 비어있을 때 바로바로 해야 돼. 칼리가 공 던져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운영 잘하고 좀 힘든 상황에서 이긴 것 같아요. 원래 칼리가 잘 크다가 중간에 꼬여버리면요 망해요 좀. 이게 딜을 할 수도 없고 이런 판에 이기는 판은 그냥 간편하게 운영을 해야 돼. 칼리가 진짜로 마주보고 한타를 할 수가 없는 게 조이 poking 쏘지. 우리 팀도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저쪽 소라카라 받아치는 게 좀 커서 이렇게 개싸움하면서 이겨야 돼.